여러분, 오늘은 여기 어, 춘천역 앞에 있는 아사도에 왔어요.
춘천 아사도 아사도
말씀해 주실 거예요. 사장님 말씀해 주세요.
닭갈비예요. 닭에가 스테이크예요.
여기는 아르헨티나 어, 숯불 굽는 기술이에요. 참나무 숯으로 구웠기 때문에 고기 맛이 다른 데하고 틀리답니다. 놀러 오셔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닭냄새가 안 나요.
풍경도 봐야지. 바깥 풍경.
어, 참 여기 밖에 풍경도 되게 멋있어요. 짜잔. 밖을 보면서 의암호를 보면서 드시면 참 좋아요. 자, 사장님한테 가겠습니다. 이렇게 구우시는 거예요. <laughs> 한번 춘천 오시면 이 집에 오셔서 맛있게 드셔주세요. 사장님도 친절하세요.
맛있게 먹어야지.
엄마 입이 입이 보이나?
아니, 맛있게 보이게 해야지. 어떻게 먹어요?
보이는데 그냥 뭐 소스 찍어 먹어요.
아, 진짜. 맛있죠?
네, 마늘에다가요 올리고요. 이렇게 먹어도 되고요.
그냥 먹어요? 아. 얘는? 얘 뭐예요?
음, 그냥 이거 무예요.
단무지?
음, 단무지 아니고 무서 무서 무 만드는 거 짠무는.
짠무? 음. 들깨 소스 해서 먹고, 음.
음,
그냥 발라 먹으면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 식사 후에, 아니 이거 뭐지?
아, 볶음밥.
마지막 볶음밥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알밥이에요.